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어저께 창 내보내 드린 거 많은 성원에 힘입어서 오전에 다 끝났습니다. 예, 완판됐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웬만한 것들은 다 제가 분채 보내드렸고요. 뽑아달라고 하신 분들은 딱 한 분이셨는데 뽑아서 보내드렸습니다. 예, 화분이 너무 큰 거는 제가 뽑아가지고 작은 화분에 딱 쏙 집어넣어서 포장 잘해서 보내드렸으니까 그대로 키우셔도 되고, 안 그러면 조금 큰 화분에 흙 좀 더 담아가지고 여유롭게 해서 키우셔도 될 거예요. 될 거니까 그대로 한번 키워보세요. 다들 뿌리들은 튼실하더라고요. 예, 오늘은 제가 화분을 좀 올려드릴까 합니다. 요즘에 또 화분들을 많이들 올려 달라고들 주문들이 하시고 하셔서 제가 또 이렇게 예쁜 화분들, 쓰시기 좋은 화분들, 가격 대비 괜찮은 것들 많이 가져왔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뭐 수입 화분들도 있고 안 그러면 공방 분들도 있고 하는데, 공방 분들도 제가 이름을 못 적은 아이들도 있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세요. 정말 이쁜 아이들 많습니다. 지금서부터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 주시고요. 네, 요거는 1번이에요. 1번. 요 아이가 1번인데 이거는 칼라쿱 원형이에요. 개당 9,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0.5 정도 되고 높이는 12cm 정도 되는데, 요 아이가 쓰시기가 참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색상은 랜덤으로 가는 거 아시죠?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게 절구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쓰시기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요거 아무거나 심으셔도 괜찮고 군생이라든지 살짝이 목대 있는 아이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색상은 이렇게 보라. 네, 제가 좋아하는 보라 색깔이에요. 저는 보라 색깔을 한 번을 보면 한 번 더 만져본답니다. 너무 색상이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도 보라 색깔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예, 이렇게 절구형으로 돼 있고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것도 튼실할 것 같아요. 괜찮죠? 가격 대비 괜찮아요. 이거 9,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는 저번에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제가 다 못 드려서 죄송해서 오늘 또 가져왔습니다. 2번이고요. 2번은 개당 8,000원씩이에요. 칼라 둥근 사각, 사각도 있고 둥근 원형도 있어요. 근데 거의 뭐 사각이 많아요. 예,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아이들이고, 물 빠짐이 좋죠. 굽다리가 4개 이렇게 살짝이 낮은 굽다리가 있어요. 예, 이렇게 있는 아이들, 요것도 쭉 쪼르라니 이렇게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보세요. 이쁘죠? 예, 색상도 이쁘고 이렇게 쓰시기가 아주 적당한 사이즈로 돼 있어서 아주 괜찮습니다. 요것도 8,000원씩 개당 8,000원인데요. 입구는 10.5, 높이는 12cm 정도 나오고요. 번호는 2번입니다. 2번. 이렇게 쏙 집어넣어놔야 안 날아가고 안 잊어버려요. 여기가 바람이 많이 세서 확 불어버리면 날아가더라고요. 요 아이 절구형 4호입니다. 4호. 요 아이는 3번이에요. 번호는 3번. 개당 5,000원인데 정말 사이즈 진짜 대박이고 쓰시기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입구는 11cm, 높이는 11cm. 이거 여유롭게 많이 가져왔어요. 굽다리는 이렇게 3개 달려 있고요. 예, 물구멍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돼 있죠. 진짜 괜찮아요. 이건 랜덤으로 다 갈 겁니다. 예, 모양은 입구 사이즈라든지 높이 사이즈는 살짝이 오차는 있어요. 그 점은 이해해 주세요. 조금 작은 게 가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뭐 이렇게 찍어서 나와도 거의 똑같이 찍어 나오진 않나 봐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똑같이 맞춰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살짝이 작아도 이해해 주세요. 예, 이렇게 해서 굽다리가 3개 이렇게 달려 있고, 첫째는 물구멍이 이렇게 큼지막해서 좋네요. 제가 볼 때는. 아, 요거 3번인데 5,000원이면 엄청 저렴하지요. 엄청 저렴하니까 요런 거 하나씩 몇 개만 사셔도 쭉 놓고 키우셔도 괜찮아요. 웬만한 창들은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사이즈고, 군생들 심으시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예, 요거 3번이에요. 요거 부엉이죠. 가정에 부엉이를 갖다 놓으시면 복이 들어온다고 한답니다. 예, 4번이고요. 요 아이 5,000원, 개당 5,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0cm고 높이는 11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도 적당한 사이즈에 요것도 심어 놓으면 이뻐요. 개인적으로 저도 이런 거 많이 전에 많이 사서 쭉 이렇게 쭉 진짜 쭉 나래비로 세워놓은 적이 있어요. 이 부엉이 화분을 좋아해서 이렇게 청색깔로 들어가 있어서 쓰시기 좋고 싫증이 안 나겠죠. 예, 굽다리는 이렇게 3개 달려 있고요. 예, 이렇게 물배수도 잘 되게 돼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부엉이도 5,000원씩, 5,000원. 이 아이는 뜰화분입니다. 뜰화분 5,000원이고요. 예, 5,000원. 요거는 5번. 5번이에요. 번호 잘 기억하세요. 예, 번호. 입구는 11cm, 높이는 8cm 정도. 요것도 그냥 웬만한 창들 심으시기 딱 좋아요. 예, 입구 사이즈가 11cm나 10cm가 조금 넘으면 웬만한 사이즈들 심기 좋아요. 요것도 색상은 요렇게 이렇게 분홍색, 이렇게 파란색, 아이고, 파란색, 이렇게 청색, 붉은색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요 아이도 랜덤으로 간다는 점, 예, 알고 계시고요. 뜰 화분 5,000원씩. 예, 5,000원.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요런 거는 한 5, 6개만 사셔서 쭉 같이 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예, 요것도 검정 원형. 예, 요 아이도 인기쟁이죠. 요거 6번이고요. 6번. 입구 사이즈는 11cm, 높이는 9cm. 개당 8,000원입니다. 8,000원. 요 아이도 어느 공방분 많이 닮았어요. 어디라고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릴 거고, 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더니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어느 공방분을 많이 닮았는데 정말 이쁘죠. 이거 보세요 한번. 쓰시기 딱 좋고, 색상도 실증이 안 나게 생긴 그런 색상이라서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예. 공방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아주 이쁜 거고 검정 원형이고요. 개당 8,000원씩 나갑니다. 6번입니다. 6번. 6번. 이 아이는 인동 사각 큐빅이에요. 큐빅 하나 박히고 두 개 박히고 가격대가 달라진다는 점 아시죠? 화분만 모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화분만 모으시는 분들은 이 큐빅이 달려 있으면 얼만큼 가격대가 높다는 건 알고 계세요. 예, 요것도 개당 8,000원씩이고요. 입구는 10cm, 높이는 9cm. 요거 7번입니다. 7번. 요거는 색상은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 이렇게 여유롭게 많이 있으니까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예, 요런 것도 진짜 좋죠. 튼실하게 생겼어요. 굽다리는 4개, 예, 물 빠지는 배수 구멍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적당한 크기로 돼 있어서 괜찮아요. 이렇게 큐빅이 예쁘게 달려 있죠. 예, 인동이에요. 인동. 사각 큐빅 진짜 이뻐요. 이거는 고급지죠. 아주 고급지게 생겼어요. 생김새도 그렇고 그냥 몇 개만 이렇게 쭉 놓고 키우셔도 고급지고 예쁜 화분이네요. 예, 요거 인동 사각 큐빅 8,000원씩 7번입니다. 요 아이는 장미꽃 농분이고요. 요것도 8번이에요. 8번. 8번 12,000원씩.
예, 이거 인기 아주 많죠. 요거는 높이가 입구는 11cm, 높이는 17 정도 나와요. 근데 이게 농분에 속하잖아요. 진짜 이거는 아무거나 심으셔도 키가 높은 아이들, 군생들 높은 아이들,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목대가 있는 아이들 키워 놓으시면, 심어 놓으시면 아주 멋지고 예쁘게 생겼어요. 이거는 진짜 고급집니다. 이 화분은. 예, 요것도 공방분인데 제가 이름을 생각이 안 나요. 네, 요거 건희 화분입니다. 건희 장미꽃 농분이에요. 건희. 예, 요거 8번입니다. 8번. 예, 요 아이는 더 나은 검정 꽃분. 예, 9번이죠. 9번. 개당 14,000원이고요. 이것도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12.5cm, 높이는 11cm 정도 나오고요. 가격은 14,000원이고요. 9번입니다. 9번. 이렇게 해서 9번. 요거는 아주 인기가 아주 좋아요. 이것도 공방분, 더 나은 공방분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물배수가 제가 생각할 때 물배수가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아주. 더 나은 공방분 14,000원씩 9번입니다. 9번 잊지 마세요. 9번. 예, 이것도 제가 랜덤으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예. 굽다리는 3개 달려 있습니다. 요거는 다나 공방 꽃분 개당 11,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1.5cm, 높이는 10cm. 예, 요거 10번이에요. 10번. 아주 이쁘게 생겼죠. 이 아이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굽다리는 이렇게 4개 달려있고 물배수 나가는 구멍 한번 보세요. 정말 크죠. 크고 물배수가 아주 잘 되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긴 화분들 진짜 좋아하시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화분도 보면은 자기 취향껏 가져오거든요. 예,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색상은 붉은 톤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이런 흰색 바탕도 있어요. 그래 요 아이도 랜덤으로, 화분은 거의 랜덤으로 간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렇게 10번 11,000원 다나 공방 겁니다. 요 아이 다나 공방 꽃분이고요. 14,000원이에요. 개당 14,000원. 입구 사이즈 12고요. 높이는 11cm. 요거 11번. 11번. 요 아이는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2 정도 나오고, 농다리 이렇게 굽다리가 4개 달려있고 물배수태는 구멍 보세요. 정말 확 속이 시원하게 생겼죠? 예, 이렇게 색상은 작은 화분처럼 색상은 여러 가지입니다. 예, 작은 거는 11,000원, 조금 큰 사이즈는 14,000원. 예, 14,000원 이렇게 드릴 거예요. 이 아이 예화분 12번이고요. 개당 20,000원이고요. 예, 입구 사이즈는 13cm, 높이는 11cm. 요거 아주 진짜 중품 정도, 거의 한 중품 사이즈 정도는 창 같은 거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돼 있고, 이 물구멍 나가는, 물배수 나가는 구멍 보세요. 엄청 좋죠? 예, 이렇게 해서 여기로 바람이 솔솔솔솔 나가겠죠. 이렇게. 꽃무늬도 괜찮아요. 이쁘죠? 요거 괜찮은 것 같네요. 12번 20,000원. 예화분 20,000원. 12번이에요. 요거는 나래 사각분 13번이고요. 개당 10,000원씩 드리는 건데, 이 아이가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요거는 굽다리는 안 달려있고 이렇게 얕은 거, 이렇게 풀분처럼, 풀분, 사각 풀분 아시죠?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굽다리예요. 이렇게 해서 모양은 사각이고요. 이렇게 사각, 색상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요런 색. 이것도 랜덤으로 갈 거예요. 가격 대비 괜찮네요. 예, 이거 13번이고요. 입구 사이즈 10cm, 높이는 11cm, 개당 10,000원입니다. 10,000원. 예, 요거는 진이 사각, 건이 사각. 예, 진이란다. 건이 사각, 개당 10,000원씩이고요. 예, 입구 사이즈 11.5, 높이는 11cm, 번호는 14번. 아우, 이제 큰일 났어요. 눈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예, 핸드폰을 너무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눈이 너무 어두워졌어요. 침침하고 눈물 나고 막 그래요. 이렇게 큐빅이 달려있죠. 요거 큰 것도 아주 인기가 많았는데 요거 작은 것도 많이 찾으세요. 요거 쓰시기 정말 좋으실 거예요. 아무거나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창 심으셔도 되고, 요거는 군생이들 심으셔도 괜찮고, 아주 쓸모 있는 화분이죠. 정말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들. 색상은 다양하게 있고요. 랜덤으로 갈 거예요. 예, 건이 사각 개당 10,000원씩이고요. 요거 14번입니다.
네, 요거는 어디 갔어? 요 아이 흑사랑분입니다. 개당 8,000원씩이고요. 개당, 네, 요게 이 가격이 맞답니다. 예, 흑사랑분 개당 8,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9cm고 높이는 10cm입니다. 15번이에요. 이거 이 가격에 절대로 나갈 수가 없어요. 구매를 못해요. 근데 요걸 저렴하게 드릴 때 데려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요거요. 색상은 이렇게 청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렇게 붉은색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나갈 거고, 요거 아주 튼실하니 괜찮을 거예요. 요 아이가 15번 흑사랑분 8,000원씩. 굽다리는 이렇게 3개가 달려 있고요. 물배수 나가는 구멍 있죠? 예, 이거는 8,000원. 요 아이 캐릭터 화분, 예, 캐릭터 화분 16,000원씩 나갈 겁니다. 이거 공방분 같은데 제가 이름을 생각이 안 나서 못 썼어요. 개당 16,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8.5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2cm, 16번이에요. 16번 예쁘죠? 요거 보세요. 참 그림 예쁘게 잘 그려놨습니다. 이렇게 굽다리는 4개, 4개 달려 있고요. 요것도 괜찮죠? 이쁘죠? 예, 이렇게 해서 16,000원. 16번입니다. 네, 17번 신발이에요. 신발 한 쌍에 10,000원씩. 이렇게 쌍 두 개 딱 아무거나 심어놔도 괜찮겠죠. 자그마한 아이들 딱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놔볼까요? 이쁘죠? 아까 거꾸로 놨었구나. <laughs> 요렇게. 예. 17번 한 쌍에 10,000원. 이 아이 18번입니다. 18번 향기분이에요. 이거 향기분 민무늬 5개 세트. 5개 세트 45,000원. 입구 사이즈는 10cm, 10.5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0cm, 18번입니다. 이렇게 5개 있어요. 청색, 베이지색. 예.
향기 화분입니다. 예, 지금 몇 가지는 향기 화분. 예, 요거는 향기 장미분이고요. 19번입니다. 19번 개당 15,000원씩 드릴 거고요. 입구 사이즈는 9cm, 높이는 10cm입니다. 그림은 랜덤으로 나갈 겁니다. 이렇게. 예. 수제 화분인 거 아시죠? 향기 수제 화분. 네. 19번이에요. 네, 요거 20번이고요. 20번 향기 화분 벚꽃, 국화, 코스모스 개당 15,000원씩 드릴게요. 입구 9cm, 높이는 10cm, 20번입니다. 예쁘게 생겼죠? 굽다리가 3개 달려 있고요. 예, 물배수 아주 잘 되게 생겼습니다. 네. 20번 개당 15,000원씩. 네, 이 아이 21번입니다. 21번. 요거는 춘소 사각 원형 개당 6,000원이고요. 예, 입구 사이즈는 9cm고요. 높이는 7cm, 21번입니다. 예, 사각은 요렇게 굽다리가 3개 달려 있죠. 예, 무늬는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런 아이들이 화려하네. 예. 이 아이는 원형, 타원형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 3개 달려 있고요. 요거 6,000원씩입니다. 6,000원씩. 이렇게 쭉 쭈루라니 똑같은 거 쭈루라니 다육이 심어서 놓으시면 참 예쁘죠. 준소 사각 원형 똑같습니다. 가격은 21번. 네, 이 아이는 사각 7,000원씩. 22번이고요. 입구 사이즈 8cm고요. 높이는 10cm, 7,000원씩 나갑니다. 이 아이도 인기 아주 많아요. 굽다리 4개 달려 있고요. 이렇게 세트로 뭐 3개 정도 이렇게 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23번 양이화분 개당 15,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 9cm고요. 높이는 9cm, 15,000원. 네. 굽다리 3개 달려 있습니다. 23번이고요. 이 아이 24번 사각 거품 개당 7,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9cm, 높이는 8cm. 예, 이 아이도 굽다리가 4개 달려있죠.
이 아이도 인기 아주 많아요. 잘 나가는 아이들. 예, 24번 7,000원. 이 아이 원형입니다. 25번. 예, 개당 8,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4cm, 높이는 11cm. 요거는 딱 3개밖에 없어요. 이제 거기 가도 제가 이거를 못 가져와요. 안 그러면 사각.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사각 화분은 제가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25번 원형 8,000원씩이에요. 아주 인기, 이거는 아예 정말 아주 인기가 너무 좋아요. 이건 아무거나 심으셔도 창을 심든 군생이를 심든 국민이 군생들 심으셔도 좋고. 예, 요거 26번. 예, 26번 파랑 검정 코사지 12,000원씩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4cm, 높이는 12.5cm 정도 나오고요. 26번입니다. 이 아이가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아무거나 심으셔도 좋겠죠. 예, 이렇게 굽다리는 3개 달려 있고요. 예, 물배수 잘 되게 생겼습니다. 엄청 잘 되게 생겼죠. 이건 창을 심으시면 진짜 폼이 날 것 같아요. 창이나 조금 이 얼굴 큰 아이들, 예, 군생도 괜찮고. 26번 12,000원입니다. 27번 코발트 원형 개당 8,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2cm, 높이는 13cm 정도. 27번입니다. 예, 요것도 아무거나 심으셔도 좋죠. 보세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랍니다. 이 아이들 심어놓으면 다육이가 살아나요. 진짜 심어보세요. 진짜 이쁜 아이들이에요. 예. 27번 8,000원씩 가격 대비 진짜 좋습니다. 얼른 내려가세요. 예, 야생분 개당 7,000원이고요. 예, 입구 사이즈는 17cm, 10, 이건 뭐나? 12, 17, 12 정도. 요렇게 사이즈 17 정도, 요렇게 사이즈 12 정도 나오나 봐요. 예, 요거는 높이는 10.5cm. 28번이에요. 28번. 요거 야생분 아주 인기 많아요. 요거까지만 나가면 야생분 제가 없어요. 이거까지만 28번입니다. 예, 29번 일자 콕 큐빅 29번 2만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2cm, 높이는 13cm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이것도 아주 인기가 아주 많죠. 건희 화분입니다. 건희 화분, 건희. 굽다리는 3개. 네. 요거 건희 사각. 이따, 이거는 이따 해야 되겠다. 번호를 안 하셨네. 예, 이거는 30번. 30번. 원통, 본토 그림 원통. 개당 2만원이고요. 입구 사이즈는 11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0cm 정도 나옵니다. 30번이고요. 2만원이에요. 요거 아주 튼실하게 생겼죠? 예. 이것도 공방분. 본토 거. 예, 본토. 공방분이, 아이고, 뭐가. 예, 본토 겁니다. 본토 공방분 30번 2만원이에요. 이 아이 아주 인기 많죠? 아유, 이건 진짜 너무 화려해요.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16,000원이고요. 개당 입구 사이즈 12고요. 높이는 12, 31번이에요. 이 아이는 진짜 인기가 너무 많아요. 예, 이렇게 또 가져오고 또 가져오고 이것 때문에 몇 번씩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했습니다. 굽다리는 3개 이렇게 화려하죠. 요거 쭉 몇 개만 놓고 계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네, 이쁘죠? 화려합니다. 이런 색깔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요거 검정. 네, 이렇게 해서 그림분 16,000원씩 드리고요. 31번입니다. 요것도 다 랜덤으로 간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네, 이 아이 건희 사각 리본이에요. 예, 이거는 32번으로 할게요. 32번. 15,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 14cm, 높이는 12cm. 요거는 이제 사각도 있고 이렇게 사각도 있고 둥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둥그런 거는 지금 없는데 둥그런 거 필요하시면 갖다 드릴 거예요. 이렇게 큐빅이 달려있는 아이들 굽다리가 4개 달려 있고요. 이렇게 물배수가 잘 되게 생긴 구멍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 32번입니다. 32번 15,000원씩입니다. 예, 전자동 분무기. 분무기 이거 정말 인기, 사신 분들이 너무 좋다고 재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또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거 진짜 좋습니다. 이거는 택배비 포함해서 52,000원씩. 예, 52,000원. 이거 택배 포함입니다. 제가 이거 보여드렸었죠. 여기다 이거를 끼는 거예요. 이걸 끼고, 이게 충전기거든요. 충전기. 요거는 여기다 약을 넣는 거. 이거 충전기를 충전해서 이걸 충전을 해 가지고 여기다 끼는 거예요. 여기다. 그리고 충전기 연결 부분은 여기입니다. 여기. 예. 그리고 여기는 원터치로 돼 있죠. 한번 탁 누르면 물이 쫙 여기로 이걸 연결해 놓으면 여기로 해서 물이 쫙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또 누르면 꺼지는 거고. 여성분들이 들고 다니시면서 쓰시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 이렇게 여기를 요 원터치를 한번 눌렀잖아요. 이렇게 누르면 꺼지고 이렇게 하면 켜져요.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뿌리시면 아주 좋아요. 예. 예, 이 전자동 분무기 택비 포함 52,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이 아이들은 정말 들고 다니면서 쓰시기 너무 좋습니다. 예, 옛날에 저도 칙칙이로 막 했었는데 칙칙이 하려면 성가실어요. 이거 딱 충전 한번 해 놓으셨다가 쓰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농약을 타서 쓰시고는 항상 버리시고 깨끗하게 관리하셔야 오랫동안 기계기 때문에 오랫동안 쓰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예쁜 화분들 여러 가지 올려드렸고요. 네, 오늘 공방분들 많이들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